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9장 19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19절로 21절 말씀. 우리 마음을 같이 해서 로마서 9장 19절 21절까지 봉독토록 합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겠느뇨? 누가 그 뜻을 대적하리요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이 없느냐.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한은 무한하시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9장에 오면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바울을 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그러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이건 마치 운명 결정론처럼 그렇게 이해하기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시기 때문에 결국 인간의 설 자리가 없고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라 그렇게 말하면 모든 결정 가운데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은 결단코 운명 결정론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인간에게 부분적이지만은 책임과 권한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운명 결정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묵상할 때마다 생각할 수 있는 그 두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뜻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하지 못하는 게 있다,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은 항상 옳고 선하고 완전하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은 언제나 진리이고 언제나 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자체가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데 집중해서 살아야 인간에게는 참된 행복이 있는 겁니다.
오늘 로마서 9장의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비유로 토기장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토기장의 비유는 예레미야서 18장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향해서 토기장이에게 가보라 하면서 주신 말씀에 근거합니다. 예레미야서 18장 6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네 손에 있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 진흙 같은 우리가 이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에 결국 인간은 완벽한 그러한 삶, 참된 행복, 진리 가운데 놓인다는 겁니다. 이 토기장의 그 손은 항상 선하고 완벽하기 때문에 바로 필요한 것, 그 다음에 완전한 것을 구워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증거하죠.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주권 안에서 얼마든지 천한 그릇과 귀한 그릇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결코 토기장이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제한할 수 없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권한은 무한하십니다. 그 권한이 무한하시다 하는 것이 우리의 행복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가장 행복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무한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는 두 가지의 삶의 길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삶이 돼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에 결국 인생은 가장 행복한 길로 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러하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장 25절 말씀을 마음에 늘 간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 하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고심하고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이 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라고 이야기하지만 결국 그렇게 가는 길이 우리의 삶 가운데 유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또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당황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지혜로우시고 그의 뜻은 완전하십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날마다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거하는 한 그의 뜻 가운데서 반드시 승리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이 사실을 놓쳐버리게 된다면 우리의 뜻대로 가야지 하다 보면 결국 그것은 옳은 길 같지만 토기장이의 그 손에 들려진 그 진흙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뜻대로 막 살아가는 일들이 되고 맙니다. 우리들 가운데 누구도 인생을 잘못된 길로 나아가서 살고자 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을 떠나는 그 순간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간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지혜는 제한적이고 인간은 결국 죄악길로 달려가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무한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한 가지만 기억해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고 있는가? 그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는가? 만약에 인정하고 있는데 좀 내가 생각할 때에 당황할 만한 일을 만났습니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거절하셨습니다. 노했습니다. 그래서 막막해집니다. 그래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는 그 일들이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바울 사도는 골로새서 3장 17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하든지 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의 힘을 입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느냐, 그것만 점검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삶이 될 때에 그 삶이 온전한 삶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의 말씀은 우리에게 명백하게 증거해 줍니다. 진흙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토기장이 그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은 귀하게 쓰느냐, 어떤 것은 천히 쓰느냐라고 그렇게 따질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그런 것이 얼마든지 판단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좀 더 넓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지혜를 이해할 수 없는 유한한 존재요. 또한 우리는 그러한 권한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창조물이 어떻게 창조자를 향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항상 하나님 앞에 그 자세를 유지해야 됩니다. 내 창조의식, 내가 하나님 앞에 창조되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면서 우리가 날마다 주의 주권을 인정하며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